네, 안녕하세요. 메밀고기 연구소입니다. 지금 좀 급할 것 같습니다. 예. 지금 오늘 폭설이 내리는 날로 예보가 되어 있어 가지고요. 중부지방에. 예. 지금 혹시나 뭐 출조하시는 분들 다 조심해야 될 텐데 좀 걱정이네요. 지금 한 시간이 10시가 좀 다 된 시간인데요. 뭐 새벽부터 눈이 온다고 그러는데 기상청 예보를 좀 제가 좀 신뢰를 안 해가지고 일단 지금부터, 예, 긴 말 하지 않고, 예, 잉어천하, 예, 여러분들 뭐 물어보시는 분도 혹시 계시던데 잉어천하 2,500원짜리 잉어천하 한 봉지, 예, 그냥 뭉쳐놨고요. 뭐 붕어, 잉어, 예, 목표는 뭐 오자 붕어, 대물 잉어, 예, 한번 목표를 설정해 두고 비가 아니고 눈이 오기 전까지, 예, 지금부터 한번 최선 한번 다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붕어 릴낚시 명인이 지금부터 한번 제대로 한번 여러분들께, 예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맨 끝에 거 입질 왔습니다. 랜딩 한번 해볼게요. 딱 월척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예쁘죠? 자, 눈이 온다고 하니까 빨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가운데 거 입질 왔거든요. 가운데 거 한번 즐거운 마음으로 랜딩 해볼게요. 즐겁습니다. 즐거워서 하는 거고. 네, 이거는 월척이 조금 약간 넘어가네요. 지금 눈이 오니까 빨리빨리 해볼게요. 월척 조금 넘어갑니다. 여러분, 첫 번째 거 랜딩 해볼게요. 오다가 발 앞에서 빠져버렸는데 9치, 빵 좋은 9치 붕어. 네. 눈이 온다니까 빨리 또 해볼게요.
아, 여러분, 맨 끝에 거 입질한데 또 랜딩 해볼게요. 아, 재밌네요 오늘. 낚시는 취미고 즐기는 겁니다. 7치 정도 되는 아기 붕어입니다. 아기 붕어. 아기 붕어라도 이쁩니다. 재밌네요 오늘. 여러분, 맨 끝에 거 입질 왔거든요. 땡겨 볼게요. 한 9치 되는 이쁜 붕어입니다. 여러분 뭐 눈구경이라도 하세요. 제가 뭐 보여드릴 거라고는 눈구경이죠 여러분. 9치 되는 예쁜 붕어. 여기 조그만한 상처가 있네요. 여러분, 맨 끝에 거. 네, 이번 것도 한 월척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월척. 얼굴이 좀 못생겼죠? <laughs> 월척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. 여러분, 첫 번째 거 즐거운 마음으로 당겨 보겠습니다. 한 9치 되는 예쁜 붕어입니다. 오늘 사이즈는 안 나오는데 마리수가 재밌게 해주네요. 예, 여러분, 첫 번째. 예, 예쁜 9치. 오늘 마리수는 폭발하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첫 번째 거 기분 좋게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.
사이즈가 좀 되는 놈인 줄 알고 뜰채를 들고 내려왔는데 꼬리에 걸려서 왔습니다. 꼬리에. 예, 빠져버렸네요. 네, 여러분 이제 새벽 1시간 넘어가는 시간이고요. 지금 눈구름이 지금 거의 도달해가지고, 네, 이제 안전을 생각해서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멀리서, 예, 낚시하시던 멋진 분께서 오셔가지고 먼저 인사를 건네주셨는데 대단히 감사드리고요. 또 함께 오신, 예, 미녀 두 분, 예, 미녀 두 분께서 거리도 가까운 거리도 아닌데 멀리서 오셔가지고, 예, 또 커피하고 또 요깃거리까지 주셔가지고, 예, 처음 받을 때 상당히 제가 좀 거부를 했습니다. 예, 근데 사실 속으로는, 예, 상당히 먹을 걸 가지고 오지 않아가지고 배가 고파가지고 이게 웬 떡이냐 생각을 했습니다. <laughs> 정말 감사드리고요. 내일부터 이제 눈도 많이 내리고 날씨가 많이 추워집니다. 여러분들도 안전, 예, 건강 유의하셔가지고, 예, 대비 잘 하시고요. 오늘 조과는, 예, 뭐 특별히, 예, 덩어리라든지 사자는 없습니다. 예, 입질 엄청나게 많이 받았고요. 뭐 월척급, 준척급, 예, 대부분이 그런 사이즈들. 예. 자, 눈 구경하시고요. 자, 저는 이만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눈길에 저는 진짜 쥐약입니다, 쥐약. <laughs> 여러분, 좋은 하루 되십시오. 야, 이쁘다. 얘다 좀 움직여, 움직여, 움직여봐. 움직여야지 좀 싱싱하게 보이지. 이 녀석들아.